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지식을 탐구하고 배우고 알려드리는 디다스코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나도 가끔은 생각해요. 나도 뭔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오늘 영상은 그 대답이 yes라고 말해줄 거예요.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올해 육십육 세가 된 김영자 씨. 남편은 퇴직하고 자녀들도 이제 독립했지만 자신을 위한 경제력은 없었습니다. 하루는 손주가 원하는 장난감을 사주고 싶었지만 카드를 꺼내다가 문득 망설였습니다. 그날부터 김영자 씨는 작은 도전을 시작했어요. 컴퓨터도 어렵고 스마트폰도 어색했지만 그녀는 하루 십 분만 에이아이에게 시간을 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도 뭔가를 다시 시작해볼 수 있을까? AI 같은 건 젊은 사람들 이야기잖아. 나는 컴퓨터도 잘 못하는데. 하지만 지금의 에이아이는 글을 대신 써주고 그림도 그려주고 책도 만들어주고 돈까지 벌게 해줍니다. 이제는 어렵다는 말보다 해볼까? 가 필요한 시간이에요. 에이아이는 복잡한 기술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AI N잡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글쓰기 대신해주는 챗지피티로 블로그 수익 내기입니다. 네이버나 티스토리 블로그 운영하는 것인데요. 챗지피티에게 글 주제만 주면 자동으로 작성을 해준답니다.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광고 수익으로 매달 소소한 용돈을 만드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봄나들이 가기 좋은 곳 알려줘 라고만 입력해도 글이 뚝딱 완성됩니다. 두 번째 방법, 내 이야기로 전자책을 만들어 수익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에이아이가 책 내용을 작성, 정리해줍니다. 이렇게 생성된 책은 리디북스나 쿠팡 파트너스에 등록해 수익을 만들 수 있어요. 여행 이야기나 육아 이야기, 인생 조언 등 모두 가능한 주제들입니다. 실제로 오십 대 주부의 제주살이 이야기가 베스트셀러가 된 사례도 있어요. 세 번째 방법으로 이미지로 엽서나 굿즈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캔바나 미드저니로 그림을 제작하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엽서나 달력, 노트를 판매하는 것이지요. 손재주 없어도 에이아이가 디자인을 도와줍니다. 그림 한 장으로 매달 오만 원씩 버는 분도 계세요. 육십오 세 이순자 씨는 매일 아침 십 분씩 에이아이에게 글을 쓰게 하고 블로그에 올립니다. 육 개월 만에 삼십오만 원의 광고 수익이 들어왔어요. 처음엔 두렵고 낯설었지만 이제는 에이아이가 나의 새로운 동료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참 많은 걸 이뤄냈습니다. 가정을 이끌고 자녀를 키우고 세상을 살아왔죠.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시간, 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기회가 AI 덕분에 찾아왔습니다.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글을 잘 못 써도 그림을 못 그려도 당신의 경험과 감성은 에이아이가 도와줄 수 있어요.
지금 그 첫 걸음을 저와 함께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어요? 나는 이런 N잡을 해보고 싶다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매일 상담을 통해 제가 직접 답변 드릴게요. 이상 디다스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희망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